저는 견희, 원소님의 차남 원희님의 왕비입니다. 때는 난세. 남자분은 싸움터에 나가서 저는 다만 부재중을 지키며 돌아오기만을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지루한 나날도 마지막을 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희님이 이번 싸움의 동행을 허락하였습니다. 남자분에게 뒤지지 않습니다. 이 관도의 싸움터에서 활약하여 저의 가치를 보여주겠어요.
명가인 나 원소야말로 빛나는 중원의 영웅이 어울린다. 갑자기 출세한 조조 같은 것에게 그 영예 있는 지위를 건네주지는 않겠다. 우리들은 조조를 처형하기 위해 관도로 향한다. 군사의 수에 있어서 우리 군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이 전투의 승리는 틀림없을 것이다. 하지만 명가는 어떠한 싸움에서도 전력을 다한다. 견희야, 선택된 원과의 왕비로서 그 모습, 그 무도의 격조 높음을 알려라.
이번 진형은 여느 때보다 웅장하고 아름답군요.
나의 옛 친구를 치는 것이다. 위용을 갖추어 예를 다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명가의 싸움 마음껏 보여주자. 전군 앞으로! 쓸데없는 책략 따위는 필요 없다. 단숨에 공격하라. 공격 거점인가? 빨리 점령하여 피해를 줄여라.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보급 거점인가? 빼앗아 적의 기세를 꺾어라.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더러운 것. 적장, 무찔렀습니다.
고급 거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간다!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강한데? 진짜로 간다!
각오하세요. 더러운 것들.
대화력이군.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 무찔렀습니다.
조조 녀석, 농성하는가? 농성 병기를 꺼내라. 연기를 지펴서 나오게 하자.
더러운 것.
혼자인 각오는 됐겠지. 적장 알약을 쓰러뜨렸다. 방어 거점이란 수비가 견고하겠군. 실수 없도록.
어, 전장의 꽃이라니 흥미롭군. 나와 함께 가자.
누구냐? 무리한 말투는 용서하지 않겠다.
용서치 않겠다고. 하지만 그런 건 문제가 아니지. 선택해라. 이대로 원가와 함께 질 것인지, 아니면 나와 함께 화려하게 필 것인지. 원가에 놔두기에는 아까운 여자다.
내 공격을 받아줄 수 있겠느냐?
더러운 것.
오, 제법이구나.
몰아붙이는 게 아니었는가?
적장, 못 질렀습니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나도 아직 멀었구나.
적장, 못 질렀습니다.
이놈, 안량의 원수를 갚아주겠다. 안량의 아픔을 알라. 각오해라.
감정을 이기지 못하는 것은 난폭함일 뿐 나의 무에 미치지 못한다. 적장 문추를 쓰러뜨렸다. 저것은 은장. 무사히 살아있었구나. 운장과의 싸움을 피한다. 후방으로 물러나라.
아, 오수의 병량고에 구원을.
병량은 내버려 둬라. 성을 공략하는 게 먼저다.
이대로는 성문을 돌파당해서. 성의 침입을 막아라! 쏴라!
만약 무인한 놈, 내가 토벌한다. 네 녀석, 다시 한번 병기를 가져와라.
맹세를 어기지 않기 위해 여기는 물러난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뛰어나구나. 뭐라? 안량도 문추도 당했다고?
이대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라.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승부는 보였다. 우리의 위강으로 짓밟아 주어라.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우쭐대지 말아라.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다 들켰다. 살려줘!
모두 마음껏 날뛰거라.
뛰어나구나.
혼자인가? 싸움을 가르쳐주마. 이기는 날이 있으면 지는 날도.
적장, 못 질렀습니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 못 질렀습니다.
이 빚은 머지않아 반드시 돌려주마.
적장, 못 질렀습니다.
조조의 야망을 꺾어주었다. 명가와 갑자기 출세한 자의 차이가 난 싸움이었다. 여러 장수의 활약도 훌륭했다. 어차피 천민은 천민이다. 명가에 접하는 것조차 용서할 수 없다. 여러 장수도 그것을 이해하고 나를 섬기도록 하시오.
새로운 호위 무장이 왔다던데 이 호위 무장.